위치 찍어놓은 것 때문에 자꾸 자꾸 중복이 뜨네 이렇게. 얘가 석류석하고 화살은 회수가 되네. 다행히. 이제 곧 만납니다. 지금 만나러 가죠 이제. 얘입니다. 얘. 지따르 이나프라고 하죠. 생각만 알겠지만 예, 이미 살인을 저질렀어요. 하여튼 돈은 아닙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미 죽어있죠? 지자르. 얘가 왜 이랬는지는 벌써 이렇게 흔적이 나오죠? 빈 스쿠마병. 보면은 이제 일기가 나와요. 안절부절했다. 스쿠마 중독에서 벗어나게 해주기 위해서였다. 마약 중 하나라고 써있죠? 역자주. 섭취량을 줄이기 위해 예, 가둬두고 있어서 예, 스쿠마의 바닥, 아니까 바닥을 드러냈죠. 그쵸? 점점점 이제 추위에 떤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마약 중독자가 일을 벌인 겁니다. 이것도 챙겨가야지. 나름 이제 기억 그거죠. 증거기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예, 모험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예쁘다? 물 예뻐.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리고 벌써 소리가 들리지만 예, 굉장히 기계장치의 총화 같은 곳입니다. 여기는 뭐가 많을 거예요. 여기서 아, 이렇게 하면 오나? 그쵸? 벌써 이제 떴죠, 신호가. 은신퍽을 많이 찍은 게 아니어가지고 좀 불길하긴 한데 그나마 앞으로 지진 게 이만큼이라니 참. 진짜 이건 최악이죠? 자, 체력 재생을 일단 하급 하나 빨고 최하급을 좀 빨고 예, 그리고 바로 튀어 하고 싶은데 못 튀게 또 막고 있네. 이렇게 치사하게. 얘네가 이렇게 잘 따라옵니다. 이렇게 잘 따라와요 생각보다. 이렇게 좀 제가 유리한 데서 싸워야 되는데 전도가 있지.
걸렸죠? 이미 숨어봐야 의미 없는 수준이니까. 다행히 이겼네. 근데 일단 보성이 일단 굉장히 좋아요. 얘네가 보상이 좋기 때문에 안 잡을 순 없습니다. 일단 그럼 방향 자체가 잡을 수밖에 없게 해놨기 때문에. 이거 아마 또 나오나 여기서 설마? 일단 저장은 생활아. 엄마 넌 또 뭐야? 아니 백부장 왜 이렇게 작아졌어? 와, 백부장. 얘 개죠? 거대 로보트? 타이탄이 왜 이렇게 작아졌냐? 타이탄은 이제 인건화만큼 해놔버렸네? 와, 극혐. 제가 작아지면 제가 어떻게 잡으라고? 이것도 모드 몬스터일 겁니다. 예. 모드 몬스터 추가해라고 했더니, 예, 몬스터 말고 이상한 걸 자꾸 추가해놨네. 동력백 신부라 이런 것도 좀 챙겨놓고, 사파이어 특급 엘프 화살. 야, 화살 쏠 준비도 다 해놨네. 인간이냐 니네가? 와, 씨. 여기 뭐 있을까? 그렇지. 소울잼 있고, 올라가면 뭐 있나? 이렇게 올라가면? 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궁금하긴 하니까 한번 올라가 보죠. 여기 뭐 있을까? 아, 있네. 오, 상자 있어. 진짜 여기 있으면 좋았을 뻔했다. 여기 봐. 아니, 바로 올라왔으면은 진짜 안정적으로 잡았을 뻔했네. 편하게 그것도. 지형은 이용하는 놈이 이득이죠. 반대로 이용당하면 지옥이지만. 여기 기름, 아니 가스차 있다 여기. 여기서 불 지르면 터져나갑니다. 나올 것 같은데? 나왔죠 저긴 벌써? 너도 나왔지. 왜 안 죽어? 그리고 바닥에 기름이 또 막 곳곳에 있고, 여긴 또 화로네? 화로? 혹시 괴 같은 것도 있나? 네? 살짝 이렇게 훑어보면은 없네요. 이득이 쉬울 리가 없지? 예? 검이다. 근데 또 근데 또 씨알데 없다. 이런 것만 챙겨가면 되고, 저도 어차피 비싼 것만 챙겨가는 거니까. 기름하고 길이 두 갈래죠 지금? 여기는 초보자 대놓고 보물방이네.
보물방을 이렇게 <clears throat> 열어주면 견습생이 또 있네. 좀 따주고 하면은 골드 피해, 체력 회복, 오케이. 물약 thank you. 그리고 숙련자. 이건 조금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는데 아무리 봐도. 방향이 어디니? 설마 기본인가? 오우, 그래도 잘 땄네. 자화자찬이죠? 자화자찬. 딴 것들은 그다지 지금 건드릴 게 없어요. 나중에 퀘스트 때문에 한번 다시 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그때 얘기고. 그걸 또 저장. 저장은 생활하라. 이건 대놓고 함정이죠? 방법도 주네. 활동시키면 아마 재밌을 겁니다, 꽤. 여기 좀 수상한 애들이 좀 있다. 발리스타 하운드? 잠깐만, 잠깐만. 좀 위험해보이는 친구들인데? 여기 숫자가 좀 많죠? 활화살 저항했습니다. 그럼 이거 안 되지, 당연히. 이거 안 되죠, 그러면. 강철 화살 써야겠네, 슬슬. 발리스타 하운드라니. 내가 레벨 너무 높아져서 온 건가, 설마? 아닐 텐데. 빗나갔네. 킬 무브 떴는데 빗나갔어요. 이런, 이렇게 쪽팔릴 수가. 화살들은 좀 쐈는데, 더 나오려나? 설마 이거? 더 나오진 않겠지? 이제 와서? 더 나오면 안 되는데. 밀꾼 이거 챙겨놓고, 발리스타 하운드 이거랑 이거랑 기름까지. 화살, 발리스타 하운드 얘는 아니고 얘도 기름. 다 챙겼나? 챙겼겠지? <clears throat> 그럼 또 저기는 뭐고 여긴 뭐야? 길이 여러 갈래니까 또 궁금해지네. 화살들은 되도록이면 회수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연습생? 왜지? 잠긴 문이 아닐 것 같긴 한데. 대부분 잠긴 문은 보물방이었죠? 이번에도 그럴지는 좀 미지수인데 이번엔 함정이었네. Dwarven Spear.
맞딜도 가능하다. 아파서 그렇지. 그리고 확실히 강철 화살이 좋긴 하네. 인정. 매직카 증가, 사파이어, 화술. 딴 것들은 챙길 거 없을 것 같고, 그냥 예. 숙소 지키는 로봇이었네요. 숙소 지키는 로봇. 여긴 뭐지? 이쪽 길인가 이쪽 길인가? 대부분의 길이 통해 대부분 연결되어 있긴 한데, 그리고 이게 아마 이걸 겁니다. 잘 봐주면 네, 이렇게 해서 나오네. 여기는 앞이었네요. 안 보이게 잘 해놨자. 안 보이게 잘 해놨네. 이거죠? 자, 저런 게 딱 걸리는 거죠? 걸리는 거 저런 게. 근데 그리고 여기 가스차 있네. 이런 데에서 불 쓰면은 터져 나갑니다. 안 죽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이 죽을 거예요. 안 죽을 수도 있기는 하다고 듣긴 들었는데 그건 진짜 확률 문제고, 아니면 체력이 엄청나게 좋거나. 여긴가 그러면? 방금 이쯤? 이쯤? <clears throat> 키나레스 됐지 이제? 이렇게? 겠지? 됐어야 되는데 맞겠지? 이겠죠? 이런 데는 또 일단 수상해요. 아우, 갈림길. 너 혼자 있구나. 그리고 심지어 버그 걸린 로봇이었네. 벽을 자꾸 깨고 있죠 혼자. 아니면 설마 수리 중이었나? 벽 수리 중? 이거 나중에 이런 거 만들어서 쓸 텐데 나중 일이니까. 여기도 하운드, 대놓고 하운드인데 이건. 어우, 맞았다. 안돼. 많이 단 것 같진 않은데? 밀려나네요. 용언 맞은 것처럼. 한 급 비싼 거 들고 있네. 그리고 맵이 좀 어둡죠? 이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제가 어둡게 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어두워요 맵이. 확실히 강철 쓰니까 세긴 세다. 저 어딨니? 저 아래에 있니 혹시? 그냥 아주 이 함정대에 밀겠다는 의지가 가득하죠?
이렇게 아픕니다, 생각보다. 따끔따끔하네. 다행히 엄청 아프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그리고 제가 지나온 길이 저 아래에 있었네요. 뭐 그냥 콘솔 써가지고 올라왔으면 바로였겠네, 그러면. 더 없겠지 설마? 그쵸. 통과. 1단계 맵 지나왔는데 지금 한 10분 걸렸네. 이번엔 또 어딨냐? 방심은 금물이고 파밍은 샅샅이죠. 여기도 있네, 상자. 근데 이 구조물이면은 팔머인데 또 대놓고 팔머 방패도 있죠? 여기도 팔머가 또 기생해 있네. 아, 기생충 버금가는 게 팔머인데 느낌 쎄하다. 못 잡았네. 잡았다고 좋아하려고 했더니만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아, 잡았구나. 모기가 요즘 또 기생이어가지고 문제가 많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서 이제 피자국 있죠? 여기도 한 명이 있을 겁니다. 한 명. 여기 있죠? 엔드라스트. 엔드라스트의 일기. 그러면 나와 있어요. 눈이 없는 생물이 덮쳤다. 본 적 없는 생물이다. 아이고, 달리라고 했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달렸다. 예. 여덟 divine이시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결국 갔죠. 참 파리목숨이에요 진짜. 진짜 이래 죽고 저래 죽고 참된 파리목숨인데 마음이 아픕니다. 예.